인터넷이 없는 이천이십오 년을 살고 있습니다. 저희 세계에는 월드와이드 웹, 즉 인터넷이 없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의 대규모 디지털 재앙 이후 모든 것이 지역 네트워크와 종이 매체로 돌아갔습니다. 모든 뉴스는 여전히 잉크 냄새가 나는 종이에 인쇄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스마트폰 대신 단말기를 씁니다. 지도 검색, 여전히 종이 지도가 가장 정확합니다. 덕분에 사람들은 느리게 정보를 얻고 느리게 생활합니다. 저를 괴롭히던 끝없는 알람과 정보의 폭주는 사라졌습니다. 제 삶은 고요하고 예측 가능하며 안전합니다. 그런데 저는 폐기된 서버룸에서 처리된 기록을 발견했습니다. 저희가 잃어버린 인터넷은 취소된 것이 아니라 바깥의 위협으로부터 이 세계를 강제로 차단한 것이었습니다. 기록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이 세계는 격리되어야 할 변칙이 아니라 변칙을 격리하기 위한 쉘터이다. 저는 지금 안전할까요? 아니면 거대한 격리 시설 안에 갇혀서 알지 못할 재앙으로부터 삶을 살고 있는 걸까요?